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승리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날을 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며 또한 사모하는 저희들의 심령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생명의 진리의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든든하게 세워지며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며 또한 기꺼이 감사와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잡아주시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15장 20절에서 63절입니다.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라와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잇난과 십과 델렘과 브알롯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 곧 하솔과 아맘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갓다와 헤스몬과 벨렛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비스요디아와 아발라와 이임과 에셈과 엘돌랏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맛만나와 산산나와 르바옷과 실힘과 아인과 림몬이니 모두 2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지에는 에스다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사노아와 엔간님과 답부아와 에남과 야르뭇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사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로다임이니 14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스난과 하다사와 <laughs> 믹갈닷과 딜르안과 미스베와 욕드엘과 라기스와 보스갓과 에글론과 갑본과 라맘과 기들리스와 <laughs> 그데롯과 벳다곤과 나아마와 막게다이니 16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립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십과 그일라와 악십과 마레사니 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곁에 있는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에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사밀과 얏딜과 소고와 단나와 기럇산나 곧 드빌과 아납과 에스드모와 아님과 고센과 홀론과 길로이니 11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랍과 두마와 에산과 야님과 벳답부아와 아베가와 훔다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홀이니 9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가벨과 십과 윳다와 이스라엘과 욕드암과 사노아와 가인과 기브아와 딤나니 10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훌과 베술과 그돌과 마하랏과 벧아놋과 엘드곤이니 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럇바알 곧 기럇 여아림과 랍바이니 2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야에는 벳 아라바와 밋딘과 스가가와 닙산과 소금성읍과 엔게디니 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네, 아이고 아주 이 성읍 이름들이 <laughs> 많아가지고 <laughs> 읽는 것이 좀 힘들었던 그런 <laughs> 내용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유다 자손부터 구체적으로 땅을 분배한 그 성읍들, 그러니까 유다 자손에게 주신 그 기업의 이름들이 쭉 나오고 있어요. 자, 유다 자손이 받은 그 땅이 아주 넓은 지역입니다. 넓은 지역에 많은 성읍들을 받았어요. 사실 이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이었어요. 맏아들이 아니었죠. 르우벤이 맏아들이었고 둘째가 레위, 셋째 시므온이었는데 이들이 각각 세 형들이 온전히 맏이로서의 역할을 감당을 못해요. 그래서 유다가 맏아들의 그런 자격을 얻은 셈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장자권이 유다, 네 번째 아들인 유다에게 간 셈이에요. 그래서 이 유다는 이스라엘의 그 법에 따라서 유산을 물려줄 때, 기업을 줄 때 큰아들에게는 배를 줬거든요. 아마 이러한 것처럼 유다 자손에게도 굉장히 넓은 땅을 지금 분배하고 기업으로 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분배할 때 20절에 보니까 그들의 가족대로, 그러니까 족속대로 분배하죠. 물론 기본적으로는 제비를 뽑지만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가족에 따라 그것이 분배되고 있음을 볼 수 있어요. 그것은 어느 정도 공평한 분배다라고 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자, 유다 자손에게 준 기업의 분배는 모두 크게 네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남쪽 끝 에돔 지역, 그 다음 평지 지역, 그 다음에 산지, 그 다음 광야지, 이렇게 넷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21절부터는 이제 유다의 그 배분된 땅 중에 남쪽 지역입니다. 21절에 보니까 유다 자손이 지파인 남쪽 끝 에돔 경계에 접근한 성읍들은 갑스엘과 에델과 야굴과 이렇게 진행되고 있죠. 자, 남부 지역에 있는 성읍들입니다. 자, 이 남부 지역에 있는 성읍들은 모두 29개의 성읍이에요. 그래서 쭉 그 이름들이 쭉 나와서 32절까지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32절에 모두 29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세어보면은 이게 29이 아니라 36개인 것을 알 수 있어요. 어쨌든 이러한 차이가 있어요. 또 그리고 이 남쪽 지역에 유다에게 준 그러한 성읍 가운데는 실제로 시므온 지파에게 준 성읍과도 연결이 되어 있는 9개 성읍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마도 이 9개 성읍은 점차 이제 시므온의 성읍에서 유다 성읍으로 이렇게 흡수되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역은 바로 평지죠. 33절 평지에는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말하는 평지라는 것은 이제 이스라엘의 그 요단강이 있고요. 그 서쪽에 산악지대가 있고요. 그리고 맨 끝 섰은 지중해죠. 그러니까 해안가와 중간에 있는 산악지대 그 사이에는 이렇게 크게 본다고 하면 이렇게 경사진 그런 평원이 놓여 있어요. 보통 쉐펠라라고 불리는 곳인데 바로 이 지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이 지역은 산지도 아니고 해안가도 아닌 그 중간지대를 의미합니다. 자, 이 평지의 성읍들은 모두 네 구역으로 나누어져서 이제 분배되었습니다. 자, 1구역은 이제 33절에서 36절까지예요. 이 지역에서는 14성읍이 배분이 됐고요. 그 다음에 2구역은 37절에서 41절까지예요. 여기에 보면 16성읍과 그 마을들이었다. 그 다음에 3구역은 42절에서 44절인데 44절에 보니까 9성읍과 마을이었다. 자, 제4구역은 45절부터 47절까지죠. 예, 이 지역이 제4구역인데 여기에 보니까 여기는 모두 여러 그 성읍 가운데서도 촌락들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들이 나오고요. 애굽 시내 대해 경계까지 이르는, 그래서 그 남쪽으로 쭉 이어지는 지역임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 4구역에 있는 성읍 가운데 어떤 성읍? 에그론, 그 다음에 47절에는 아스돗, 또 가사와 같은 이러한 그 성읍들은 블레셋 소유인 성읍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다에게 이 성읍이 다 이미 주어진 것으로 이렇게 나오죠. 그러나 실제로는 아직 분배할 때는 이 성읍이 유다 차지가 아니었어요. 이 땅에 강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거죠. 이것은 무엇을 말해요? 이 땅은 분배되었다. 그런데 이 땅을 점령하기 전에 이미 분배한 것이에요. 여기는 무엇이 있어요? 이 땅을 점령해라 라는 그러한 책임이 함께 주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이 땅 분배에 있어서 또 성읍을 분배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이미 차지한 땅만을 분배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차지해야 할 땅을 포함해서 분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지역은 48절부터 되는 산지입니다. 이것은 쉐펠라 동쪽에 있는 산악지대이죠. 바로 이 지역은 모두 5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1구역은 48절부터 51절까지, 여기에는 11성읍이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52절부터 54절까지 제2구역, 여기에는 9성읍이 있었습니다. 3구역은 55절부터 57절까지이고 10성읍이 있었고요. 4구역은 58절, 59절에 모두 6성읍. 마지막 5구역은 60절 한 절입니다. 여기에는 2성읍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 큰 지역은 광야 지역이에요. 61절. 광야에는 이렇게 돼 있죠. 광야에는. 여기에는 6성읍이 있습니다. 이 지역은 특별히 62절에 보니까 소금 성읍이라고 돼 있어요. 자, 소금하면 무조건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사해입니다. 사해, 소금하면 사해예요. 이 사해 지역이죠. 맞습니다. 사해 남쪽, 남서쪽 지역을 포함한 요단강을 경계로 해서 그 지역이 바로 이 광야 이 지역에 해당이 되는 것이에요. 여기에는 엔게디라고 하는 그런 성읍도 있어요. 지금도 이 엔게디는 아주 유명하죠. 그래서 성지순례 가면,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다윗이 피난 다니고 할 때 이곳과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사실 이때 사해는 지금의 사해보다 훨씬 컸습니다. 사해가 점점 점점 지금 수위가 낮아지고 있죠. 그래서 그동안 거의 한 몇십 미터 수위가 낮아져 가지고 지금은 원래 사해였던 곳에 그냥 도로가 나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그 모든 것이 사해로 꽉 차 있던 그러한 굉장히 큰 바다였습니다. 이스라엘의 갈릴리 호수가 있고 사해 호수가 있는데 어느 호수가 더 클까요?
사해가 훨씬 큽니다. 이 사해는 바다라고 불릴 정도로 커요. 굉장히 커요. 근데 지금 점점 점점 줄어들어서 지금 굉장히 작아졌고요. 이러다가 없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에서는 공사를 해서 그곳으로 물을 수로를 내어 끌어들이는 그러한 아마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어디서 들은 적이 있는데요. 바로 이 지역이 바로 이제 광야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63절, 예루살렘 주민 여부스 족속을 유다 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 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자, 우리가 앞에서 이미 보았지만 여호수아가 아모리의 다섯 족속을 쳐부쉈고요. 그러면서 또 이 여부스의 왕이었던 아도니세덱을 처형했거든요. 그런데 이 여부스 왕을 처형했을 뿐 이 여부스 족속은 강한 족속으로 여전히 남아있어요. 사실 이 여부스를 제대로 점령한 것은 다윗 왕 때 가서나 겨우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대략 1400년경이라고 하면 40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은 이 예루살렘 지역을 통치하지 못했던 거죠. 그만큼 강력한 요새 지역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던 것이죠. 자, 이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그냥 이 유다 자손에게 주어진 그런 기업들, 그 성읍들의 그 이름이 쭉 열거되고 있는 것이죠. 9개의 그 시므온의 성읍 명단이 포함되어 있지만 전부 122개라고 하는 굉장히 많은 그러한 성읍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이 성읍을 분배하고 기업으로 나눠줌에 있어서 중요한 특징 하나 뭐예요? 아까 제가 잠시 언급했지만 아직 차지하지 못한 땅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예루살렘은 여전히 유다가 아직 차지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의 정복은 아직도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 분배를 통하여서 이미와 아직 사이에 살아가고 있는 삶의 위치를 보게 됩니다. 이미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으로 주셨다. 아직은 뭐예요? 그러나 아직 온전히 차지하지는 못했다. 이미 차지한 땅도 많이 있었지만 아직 차지하지 못한 땅들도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지금 나아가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기도 합니다. 이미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그러한 구속의 은혜와 십자가의 승리가 있지만, 그러나 주님의 다시 오심까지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우리의 또한 영적인 성숙과 성화의 과정도 시작은 되었지만 아직 완성은 되지 않은 거죠. 이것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위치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므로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싸워 이겨야 한다. 싸워 이기는 것이에요. 악의 세력과 맞서 싸워 이기는 것이죠. 싸워 이기기 위해 중요한 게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게 믿음. 하나님께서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이에요. 그리고 순종이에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순종하여 나아가는 것이죠. 차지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분배하신 것은 열린 분배였습니다. 완성된 분배가 아니라 열린 분배, 아니면 열린 약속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열린 분배예요. 그들에게 열려진 그 땅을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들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찾아야 할 땅은 빈 곳이 아니었다. 아직도 남은 곳이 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서 충성과 인내를 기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자, 또한 그들이 받은 이 기업으로 받은 성읍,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선물에 대한 책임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 땅을 잘 다스려야 되는 거예요. 잘 관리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책임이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인 것이죠. 우리는 은혜 안에 살고 있고 하나님이 주신 구속의 선물을 받아 살고 있지만 우리는 그 책임을 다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 그 책임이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기도를 멈추지 않고 오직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모든 책임을 온전히 감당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자세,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온전히 받아 누리는 삶, 그리고 약속을 이루어가는 삶, 그 속에서 믿음과 순종이 너무도 중요하다. 또한 이미 주신 이 놀라운 기업, 선물, 은사와 은혜에 대해서 감사함이 넘쳐야 된다. 122개의 목록이 쭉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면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렇게 쭉 분배할 때 얼마나 기쁜 감사의 목록일까요?
우리의 삶에 이러한 목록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목록, 승리의 목록, 은혜의 목록들이 넘쳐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우리의 그 목록을 기록하면서 어떤 분들은 감사헌금을 하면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기록하죠. 정말 하나님 앞에 그 목록을 보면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잘 표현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이와 같은 거룩한 믿음의 삶, 오늘도 승리하며 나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는 삶, 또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루어가는 삶인 것임을 다시금 확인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는 삶이기에 우리에게 주신 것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능력과 모든 것을 통하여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을 신뢰하고 담대하게 싸워 나아가는 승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우리 삶이처럼 아름답고 거룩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